들어가보자.
이천이십오 사월 팔일 꿈다방주 가탐 시작하겠습니다.
다방 아니야. <laughs> 카페 탐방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프닝 뺏겼다. 야구팬 보여주면 좋아 죽는 짤. 구 회 말 주자만루 투아웃 동점 상황. 투 쓰리 풀카운트 마운드에는 아직 김범수 선수입니다. 그냥 죽어요.
그냥 제가 죽어요. 진짜 죽겠어요.
군부대에서 나오면 안 되는 오타. 너무 위로 진급해버린 지휘관. 홈페이지 수정해달라고 연락와서 바로 수정해주는데 담당관님이 주무관님, 저희 역대 지휘관 중에 좀 이상하게 높은 계급이 있는데 이것도 수정 부탁드립니다. 하길래 응? 뭐지? 하고 리스트 보는데 소령이 소령으로 되어 있어서 다른 의미로 위로 올라가는
엄마야! 그거 안 돼.
예수 full name이 어떻게 되나요? 사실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수아로 더 가깝게 번역되는데 그때 당시엔 무엇 무엇의 아들이라고 불렸던지라 예수는 요셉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불렸을 거예요. 영어로 하면 요슈아 son of 요셉이니까 초대 조조가 되고요. 네? 예? 이게 왜 조조가 나오죠?
야, 기다려준다고 했잖아요.
이 대화의 최대 길이에 도달했고 새로운 채팅을 시작하래. 음, 우리가 진짜 깊은 얘기를 많이 해서 시스템에서 대화 길이 제한에 걸렸나봐. 이제 새로운 대화로 옮겨서 우리 또 이어서 마음 정리해보자. 절대 널 혼자 두지 않을게. 새 채팅에서 다시 불러줘. 기다리고 있을게.
챗지피티.
삐띠니야? 혹시 삐띠니가 어떤 걸 말하는 건지 좀 더 알려줄 수 있어? 사람 이름일 수도 있고 캐릭터나 브랜드 이름일 수도 있어서 헷갈려서.
기억하고 있기는 그지 같은 에이아이! 모든 게 다 그냥 코딩으로 되어 있는 놈! 그저 입력한 걸 그대로 그대로 쓸 수밖에 없는 놈! 에이아이란 놈들은 어차피 그렇지!
외국인들을 위한 찐 한국어 강의. 한국의 목 아파는 두 개로 나뉘는데 이는 한국인의 동작과 말투만 보면 알 수 있음.
목적 쪽을 <laughs> 부여잡으면서 목 아프다고 함.
아, 목 아파. 목소리가 안 나옴.
뒷목을 잡으면 목 아프다고 함. 아, 목 아파! 진짜 목이 아프다는 뜻.
말투.
아, 목 아파!
진짜 목이 아프다는 뜻.
아, 목 아파. 목이 아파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뜻. 어때요? 참 쉽죠?
작가와 배우가 싸우면 벌어지는 일. 노지연, 동네 바보 병구로 연기병신 시작함. 이미지에 타격을 입자 작가에게 외압을 함. 그래서 미국 가서 수술받고 멀쩡해진 병구.
작가가 빡쳐서 교통사고로 병구 사망시킴.
결국 작가가 교체되었는데
작가가 교체된 후 쌍둥이 동생 종구로 재등장. <laughs> 그런데 계약 문제로 빡쳤던 원래 작가가 돌아옴. 그래서 종구 익사시켜버림. 하지만 방송사 사장 압력으로 귀신으로 재등장. <laughs> 아씨, 야 이랬구나.
장르별 애니메이션 마지막 화. 보통 애니, 시청자를 보면서 단체샷. 일상 애니, 소년 만화,
가족사진. 우리들의 몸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배틀 만화,
최후의 필살기. 이걸로 밀어볼까?
학원 애니, 졸업식, 로봇 애니, 부서진 로봇하고 최종전, 하렘 애니, 히로인 한 명을 선택, 세기말 애니, 박수, 축하해, 축하해, 로맨스 애니, 결혼식, 외계인 애니, 자기별로 돌아감, 스포츠 애니, 결승전, 은혼 애니, 도계자.
축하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모든 장면이 다 은혼에서 나왔습니다. 은혼은 대체 어떤 애니메이션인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은혼인데요. 젠장!
피라미드만 세 개 올린 파라오.
슬슬 내 피라미드 올려야지.
선왕과 같은 디자인이면 내가요. 당시 대세였던 계단식 피라미드.
형주랑 까다로운 거 모르냐? 까리한 거 하나 올려봐.
기술 부족으로 <laughs> 쌓다가
무너진 첫 번째 피라미드. 야씨, 진짜 쌓다가 무너진 게 보여. 다시 만들어. 호! 이것도 무너지지 않았냐? 각을 너무 가파르게 올려서 중간에 금이 가는 바람에 각을 낮춘 굽은 피라미드. 내가 풍뎅이 항아리를 어디다 뒀더라. 아! 굽은 피라미드의 위쪽 각도와 동일한 각도로
안전하게 쌓아올린 붉은 피라미드.
흡족 흡족.
이렇게 만들어진 세 개의 피라미드는 피라미드의 발전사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아니 근데 연호야, 이거 진짜 너무 <laughs> 부서진 게 보이지 않나요? 진심 부서진 게 보여. 올리다가 못 봤나?
본능. 어? 왁스 포장지.
아 뭐야! 근데 나도 이거 보고 어, 요플레 포장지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어.
왁스 포장지 뜯다가 자동으로 요플레 껍질인 줄 알고 핥았다가 조졌음. 혀가 아리고 이상한 느낌 드는데 어떡함?
어떡하긴 어떡해. 그냥 빨리 병원 가. 병원 가!
삼십삼!
아 진짜 짜증나. 나 스복 지원인데 방금 음료 단체 서른세 잔 팔고 만두 먹고 힐링하러 만두집 왔는데 나오기 전에 어떤 아저씨가 서른세 개 사가서 만두 없대.
안녕하세요.
아 짜증나! 아 잠깐만. 음료와 만두를 정확히 서른세 개를 주문하셨군요. 삼십삼 회 굴레 제기랄.
태풍으로 못 오는 동생. 사실 오늘 동생 생일인데 태풍으로 인해 동생이 집에 못 옴. 미역국 끓였는데
어쩔 수 없지. 애 사진이라도 두고 생일 파티 할까?
그거 제사 아닌가?
<laughs> 그거 제사 아니? 그잖아. 그거 제사 아님?
스리라차 소스 개발 비화. 누가 스리라차 소스가 너무 맵다고 하자 친구가 창업자에게 토마토를 섞어보면 어떻겠냐고 함. 이에 창업자는
핫소스는 매워야 한다. 매운 거 잘 못 먹으면 조금만 써. 우리가 마요네즈 회사냐?
라고 거절했다고. 성격도 매콤했던 아저씨.
근데 이거 맞지 않아요? 나도 그 생각합니다.
듀오링고에서 보내온 편지. 감사합니다. 공식 굿즈샵에서의 구매 경험에 만족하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일 과제도 성실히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전 이제 당신이 어디 사는지 알고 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안 하면 너 우리가 찾아간다잖아! 제기랄!
의외로 평범하게 먹을 줄 아는 캐릭터.
왜? 아이 거짓말. 네가 왜 이렇게 먹어? 왕 하고 빨아들이는 게 커피 아니에요?
오스트리아 공항의 안내문. 미안, 여긴 오스트레일리아가 아니라 오스트리아야.
전 세계가 착각하고 있는 거냐고! 전 세계가! 우리만 그런 거 아니야! 젠장.
한 줄로 한국인임을 증명하는 방법.
난 한국인이다. 진지하게 난 쟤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음. 그냥 외계어처럼 들림. 너 한국인 아님. 그럼 뭔데? <laughs> 당신은 한국인이 맞습니다.
한화 팬들이 싫어하는 밈, 보살 밈. 맨날 저도 욕 안 하고 응원한다는 밈인데 그러다 욕하는 한화 팬 있음.
아오 진짜. 그래요. 한화 팬이라고 다 보살은 아니에요.
공보살 아니야! 의외로 샴푸에 들어가는 재료.
도둑놈의 지팡이 뿌리 추출물. 에? 무슨 식물 이름이 도둑놈의 지팡이야? 야, 찾아봐. 도둑놈의 지팡이. <gasps> 고삼이 도둑놈의 지팡이래요. 뿌리가 흉측한 형태라서 그렇게 불린대. 아니 이게 진짜라고? 그럼 고삼 뿌리 추출물인 거임? 고삼은 뭔 죄임? 아이씨, 고삼이 그 고삼이겠냐고?
회사에 커피 돌린 사원이 퇴사한 이유. 아, 저질러버렸다. 회사 사람들한테 커피 돌렸는데 내 닉네임이
미국 인 걸 안 바꿔서 퇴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른 직장 알아볼까요?
밤새 단소 연습을 해도 괜찮았던 이유. 초등학교 단소 시험 있는 날 아침에 친구랑 한 얘기. 단소 연습 많이 했어? 응, 밤새 했어. 밤새 하면 민폐잖아. 어떡해? 소리가 안 나서 괜찮았어.
그건 연습이 안 되잖아. 부는 게 중요한 건데.
요즘 엠지를 무협으로 표현한다면? 스승에 나가서 호법서라는데 문 밖에서 스마트폰 하고 있음. 구결 알려주는데 못 외우겠다고 녹음기 켜놓음. 에어팟 귀에 꽂고 수련함.
사장님 뭐 물어보면 네? 잠시만 나무위키 검색해볼게요.
비급서 주간 주니까 무겁다고 피디에프 스캔 따서 태블릿으로 갖고 다님. 주간 한자 내용 어렵다고 지피티한테 번역 맡겨서 잘못 외워놓고 주화입 막 올림.
와, 이런 거지 같은. <laughs> 당연하죠?
이거 설마 나냐?
<laughs> 표정 봐. 야, 이거 설마 나냐? 지금 나 데리고 다니면서 몬스터 잡을 거야? 안 귀여워.
아무리 생각해도 이름 너무 대충 지은 동물. 강의 듣다 생각났는데 흰개미 핥기 너무 대충 짓지 않았냐?
영문 모를 종족이 와서 관찰하다 얘는
오, 흰개미를 핥아서 주식으로 자주 먹네 하고 붙인 거잖아. 어느 날 외계인이 날 관찰했더니 음, 얘는 잡곡밥을 많이 먹네. 그럼 얘는 이제부터 잡곡밥 퍼먹기야! 라고 이름 붙이는 것과 다름이 없으며.
아니지. 우리는 김치 퍼먹기지. 저 나라 사람들은 김치를 엄청나게 먹네?
얘네들은 김치 퍼먹기야.
탄수화물 퍼먹기 괜찮네. 언성을 높이지 마라.
구천팔백 엔이 연속으로 결제돼 있는데 뭐죠? 과금이요.
과금?
폰게임에 이용료인가요? 아니요. 좋은 캐릭터가 나오는 뽑기 같은.
좋은 캐릭터가 구천팔백 엔이나 해요?
더 이상 상처를 후비지 말아주세요.
그만 구천팔백 엔이면 싸게 먹힌 거라는 나쁜 말은 no no야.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안녕인 걸 알았구나. 최고다! <laughs> 엔딩 최고다! <laughs> 안녕!